자, 지금 댓글을 보다 보니까 상당히 악의적인 기사가 나온 것 같다 이러면서 링크를 걸어 주셨습니다. 그래서 한번 열어봤더니 이 한국의 워렌 버핏이라고 불리는 그런 사람이 에이치엘비에 대한 조언을 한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었는데, 자, 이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이 티비에서 이제 누가 문의를 했더니 이렇게 조언을 했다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하고 있는데, 어, 얼마나 조사를 많이 하고, 어, 이렇게 조언을 해준 건지, 어, 상당히 궁금합니다. 상당히 궁금한데 이 내용을 한번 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아, 이, 이분은 어, 어, 상당히 잘하는 사람 맞습니다. 어, 이 사람은 한국의 워렌 버핏이라고 불리는 사람 맞고 아주 어, 주식 투자에 상당한 실력을 가진 사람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근데 에이치엘비 뭐 이렇게 하면서 지금 뉴스가 났죠. 제목에다가 또 이렇게 했죠. 자, 그런데 이 사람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부분이 이게 포인트가 아니죠. 포인트가 아닌데 제목을 이렇게 뽑아냈죠. 상당히 악의적인 제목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좀 문제가 있습니다. 이 사람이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뭔가를 뭐 이렇게 하려고 한 건 아닐 겁니다. 자, 지금 보면은 미국에서 공부하고 미국에서 투자했던 사람들은 사놓으면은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지만, 지금 미국 말고 다른 나라는 그렇지 않다, 올라갔다 내려갔다 뭐 이렇게 한다 이거죠. 자, 그래서 사놓고 무작정 장기 투자하면 돈을 번다는 얘기는 말도 안 되는 얘기다. 뭐 그럴 수 있습니다. 그럴, 어, 그럴 수 있죠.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겁니다. 아닐 수도 있죠. 기업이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는 스토리를 계속 쓰게 되면은 사놓고 무작정 기다리면 큰 돈 법니다. 큰 돈 벌죠. 자, 이거는 말도 안 된다는 얘기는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다, 이렇게 좀 반박을 하고 싶고, 어, 지금 천만 원 가지고 투자해서 슈퍼, 어, 개미가 된 이 남석한 베스트인컴 대표죠. 한국에서는, 어, 한 육 개월 정도 넘지 않아야 된다. 자, 이 말도 다 맞다고 생각합니다. 어, 그런, 어, 보는 관점에 따라서 다 다른 거죠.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. 다 다른 상황이고, 어, 지금 이제 각종 증권사 주식 투자 대회에서 휩쓸었죠. 그러면은, 어, 성향이 뭐냐 하면은, 어, 주식 투자 대회에서 휩쓸었다 그러면, 어, 상당히 이제 이 주도주 단타로 좀 대응을 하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봐야 됩니다. 이 주식 투자 대회에서 어, 대회를 휩쓸었다고 하면은 이거 단타로 치고받고 하는 기술 가지고 안 하고 어, 이렇게 휩쓸었다. 이거는 불가능한 일입니다. 절대로 불가능한 일이다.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아주 이런 이 단기적인 기술적인 이, 이 분석, 어, 그런 차트라든지 그런 심리, 이 차트를 읽으면서 어, 심리를 읽는 그런 능력이 좀 뛰어난 사람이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볼 수 있는데, 자, 이게 투자 방식이 완전히 다른데 한국의 워렌 버핏은 이 제목 자체가 한국의 워렌 버핏은 별명은 잘못 붙인 겁니다. 이거는 잘못 붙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워렌 버핏 한번 사면은 뭐 칠 년, 십 년 정도 기본적으로 사놓고 쭉 가치 찾을 때까지 가는 이런 가치 투자자인데, 증권사 주식 투자 대회를 휩쓸 정도면 엄청나게 이제 예, 스킬이 좋은 그런 투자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워렌 버핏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맞지 않습니다. 어, 지금 이제 이야기들은 성공한 사람 이야기는 항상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. 귀담아 들어야 되는데 보면 이런 말은 다 귀담아 들을 만하죠. 뭐냐면 어, 지금 자, 좀 보면은 자, 지금 보면은 어, 시장의 중심인 우량주 어, 다 이렇게 추천을 한다 그러죠. 그러면 이제 개인 투자자이면 중소, 중소형주는 투자는 권하지 않는다 이러는데, 사실 이 남석관 대표도 천만 원으로 저렇게 올라섰죠. 돈이 많아졌죠. 그러니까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천만 원으로 처음에 시작했을 때 에, 어떻게 투자를 했느냐. 어, 가장 강한 종목들 있죠. 시장에서 이제 테마 타고 올라가는 그런 주식을 주로 투자를 했었습니다. 실제로 손수건 이론을 이렇게 했던 분이죠, 이 사람이. 그래서 손수건을 이렇게 잡아당기면 중, 중앙만 올라가고 그 틈을에 있는 인기 없는 것들은 조금 올라가고 조금 내려간다. 이렇게 한 사람이. 이제 그러니까 주식 투자 대회에서 이제 휩쓸고 했겠죠. 근데 이제 지금은 계속 뭐 우량주 투자를 한다, 그러, 우량주를 권유한다 그러는데, 사실 이렇게 중소형주를 권유하는 거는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. 어, 상당히 이제 굴곡이 심하기 때문에 그렇겠죠. 그래서 뭐 그렇게 좀 하고 있는데, 지금 이제 워렌 버핏도 이번에 이번 바이러스에 너무 좀 심각하게 대응을 했죠. 어, 그래서 아주 낮은 가격에 항공주 다 팔았는데 많이 올라 버렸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좀 손실을 많이 봤죠. 자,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은 좀 생각해 귀담아 들 필요가 있습니다. 뭐냐면 이 보수적으로 어, 가치주를 찾다 보면 이러죠. 회사에 돈이 많고 옛날에 돈 많이 벌어놨고 이제 유보금 많고 어, 그런데 주가는 저평가돼 있고, 근데 이제 이 뭔가 모멘텀은 없는 그런 주식은 가치주 어, 사놓고 기다리면은 마음은 좀 편할 수 있겠지만 어, 수익이 그만큼 어, 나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. 특히 지금 같은 장은 어, 성장주 정성시대죠. 지금 분위기는. 어, 그리고 뭐 손정의 대표 음, 너무 좀 어, 지나치게 스타트업에 투자해서 큰 손 입었다 이렇게 하면서 어, 밸런스를 맞춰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. 자, 그러면서 이런 면에서 보면은 어, 미국의 시총 상위주하고 비슷하게 예, 가는 것들, 뭐 네이버, 카카오, 삼성바이오로직스 이렇게 추천을 하고 있죠. 자, 이런 부분은 어, 좀 동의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어, 성장해 갈 수 있는 조건을 갖춘 종목이죠. 어, 지금 뭐 어, 페이스북이나 아마존이나 뭐 이런 부분하고도 어, 좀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지금 피이알 하면은 백육십오 배 정도 되지만 어, 충분히 성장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괜찮은 거죠. 어, 지금 그런데 어, 지금 이제 남 대표는 한 방송 출연했을 때 연봉도 높지 않은 작, 어, 작가들이 에이치엘비를 십팔만 원 주고 매입해서 물려서 고민하기에 이렇게 얘기했다 그러죠. 죽었다 깨어나도 본전 가격은 어려우니까 조금 올랐을 때 모두 처분하라. 이렇게 조언했는데 참 안타까웠다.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자신의 피 같은 돈을 잃지 않으려면 공부를 많이 하고 투자해야 되는 게 맞죠? 어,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. 아니다 싶은 종목은 빠르게 손절에 나서야 된다. 어, 자신과 주식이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어, 투자를 아예 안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. 이렇게 얘기했는데, 자, 이 말은 상당히 기분이 나쁩니다. 이거는 어, 지금 이 사람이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공부를 하고 이 리보세라닙에 대한 가치가 어떻게 되는지, 자, 이런 부분을 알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건지 상당히 의문을, 어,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예전에 뭐 이렇게 했을 때 쭉 올라가니까 이거 뭐 테마 타고 올라가서 뭐 이런가 보다 이렇게 했을 수 있겠지만, 어, 지금 좀 내려와 있지만 죽었다 깨어나도 본전 가격이 어렵다라고 얘기했는데 어, 정말로 그럴까? 아, 참 이 부분은 상당히 기분이 나쁘죠. 어, 리보세라닙의 가치가 지금, 어, 그럼 항서제약에 대해서, 어, 이 대물을 볼 수 있겠죠. 항서제약은 그러면, 어, 시가총액 칠 조 수준에서, 어, 십 조 사이에서 계속 왔다 갔다 사 년 동안에 움직이다가 리보세라닙을 런칭을 해서 런칭해가지고 판매가 시작되면서 어, 주가가 오 년 만에 거의 뭐 한 일곱 배, 여덟 배 정도 이렇게 올라갔죠. 그러면서 지금 항서제약은 어, 전, 어, 중국 내에서 탑급이죠. 탑. 리보세라닙 가지고 항서제약이 대장 먹고 있습니다. 중국 제약 바이오에서 가장 성장성이 높은 어, 기업으로 손꼽히고 있죠. 예, 그게 다 리보세라닙 덕분입니다. 그 다음에 지금 올라오고 있는 게 캄렐리주맙이죠. 면역항암제. 자, 이 면역항암제도 혼자서 세계 시장에 나가는 거는 거의 어렵습니다. 지금 부작용 부분이 조금 있는데 키트루다하고 옵디보 이런 부분하고 비교했을 때 부작용 부분에서 이제 넘어서기가 힘들기 때문에 리보세라닙과 콤보를 하지 않고 세계 시장 진출은 거의 뭐 불가능한 상황 비슷하게 되어 있죠. 그러면 결국은 리보세라닙과 손을 잡고 이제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. 자, 이때 당시에는 이렇게 얘기를 했겠지만 잘 몰랐겠죠. 이 사람이 리보세라닙 간암 데이터가 어떻게 나왔는지, 어, 간암, 중국에서 또 간암 이 차에 대한 데이터가 이렇게 나올지 몰랐겠죠. 그리고 간암 일 차 데이터가 어떻게 나왔는지 몰랐겠죠. 모르니까 이런 얘기 할 수 있습니다. 자, 모르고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그냥 그랬는가 보다. 그렇게 생각하면 되죠. 그런 공부를 안 하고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. 이런 조언을 할 때도 공부를 많이 하고 조언을 해야지. 이 그런 데이터가 어떻게 나오는지, 리보세라닙이 출시가 되게 되면은 어떤 파급 효과가 생길 건지, 지금 바이오 쪽이 어떻게 변화가 생기고 있는지, 패러다임이 어떻게 변화가 생기고 있는지, 그리고 리보세라닙의 이 파이프라인이 어느 정도까지 확장이 될 수 있는지, 자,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 달 정도는 공부해요. 적어도 한 달 정도는 공부를 좀 해보고 그 다음에 이런 얘기를 해야지. 뭐 리보세라닙이 뭔지 잘 모르겠는데 뭐 그랬을 겁니다. 제가 보기에는 항서제약이 뭐 리보세라닙 하고 있다고 그건 잘 모르겠는데 그랬겠죠. 어, 그랬을 겁니다. 왜냐하면 관심이 없었겠죠. 이 에이치엘비에 대해서. 근데 이제 많이 올라갔는데 샀다 그러니까 죽었다 깨어나도 이런 얘기 했다는 거는 이거는 상당히 잘못한 발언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어, 지금 그러면 이 사람한테 물어볼 수 있죠. 야, 그러면 블랙록은 왜 투자했는데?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죠. 죽었다 깨어나도 그 정도 안 갈 것 같다고 하고 있는데 블랙록에서 어, 최근에 이 이백만 주 넘게 이제 매입했다 공시가 됐죠. 한 팔십만 주 수준에서 백이십만 주 정도 들어왔습니다. 자, 그런 부분을 보면은 전혀 이거는 설득력이 없는 얘기다. 그냥 그렇게 치부하면 됩니다. 아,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얘기다. 이렇게 보면 되겠죠. 잘 몰라서 한 얘기구나. 그냥 뭐 미워할 필요는 없고 잘 몰랐습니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. 어, 그렇게 보면 됩니다. 자, 제목을 그렇게 좀 붙인 거고, 근데 저 사람이 얘기하고자 했던 핵심은 에이치엘비 부분 아니고 그냥 격가지를 한번 살짝 붙인 얘기죠. 근데 지금 이제 공매 세력들이 어떻게 좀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 그런 거 부질없습니다. 지금 에이치엘비 가고 있는 방향 자체가 지금 우상향으로 가고 있고 이제 성공 쪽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죠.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